자, 본인 소개를 직접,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프로야구에서 한 15년 정도 활동하다가 지금은 이제 선후배님들과 같이 계속 야구를 하고 있는 네, 김문호입니다.
최강야구.
네, 반갑습니다. 네.
아, 김문호 선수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분의 와이프지만 전광판 댄스로 화제가 되었던 <laughs> 아, 네.
맞아.
성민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타석의 김문호 선수입니다. 그 공을
야, 어디 앉아 있는데 지금? 돌아버리겠다, 돌아버리겠다.
원래 그냥 한번 좀 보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요?
아니, 진짜 오신 김에, 진짜 오신 김에 한번 슥 보여줘.
네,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음악 주세요.
네. 그렇지!
와, 대박이다. 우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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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네. 아유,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널 좋아해!
와. 어떻게 저렇게 잘 쳐?
저는 아내분의 춤 사이가 보이는 게 아니라 남편분의 표정을 보이더라고요.
저랑 같은 곳을 보셨군요.
예.
네.
근데 저는 이제 매일 몇 번 얘기했는데 집에서도 거의 매일 이런 텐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.
아, 복 받으셨네요.
네.
네.
아니, 오늘 근데 이렇게 흥이 넘치는, 안팎에서 흥이 넘치셔서 고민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떤 고민을 갖고 오셨을까요?
이제 저희 신랑이 이렇게 딱 봐도 착해 보이고
아,
맞아, 맞아요.
딱 봐도 순해 보이잖아요.
네.
그쵸.
순하고 착한 것도 맞아요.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다 그러니까 거절도 못하고
네. 거절을 못하고.
혼자서 뭔가를 주문 뭐 이런 전화 공포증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좀 있고.
그러면 만나면 그때 다 얘기하세요. 뭘 대신해 줬는지.
잠깐 내가 다 일단 얘기를 좀 해볼게.
오케이.
진짜 제일 그게 훈육도 제가 항상 악역을 담당하는
네.
이제 그런 게 좀
뭐든 다 해주셔야 돼서 그게 고민인 거예요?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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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프가 담당하는 일인가요?
네.
뭔가.
뭐든 뭐 해줘야 되는 우리 남편, 거절을 잘 못하는.
네, 연애를 저희가 한 7년 정도 했거든요. 근데 그때도 막 제가 이제 같이 없는데 전화가 와요.
네네.
전화 잘 안 오거든요. 근데 전화가 오는 이유가 아, 나 좀 짜장면 먹고 싶은데 좀 시켜줘.
엄마 어떡해.
그건 좀 심했.
짜장면 시켜달라고?
아, 쑥스러워서 전화를 못 하는 거예요, 짜장면 집에?
이거 전화 잘 못해요. 뭐 이렇게 뭐 통신사에서 뭐가 이렇게 결제가 잘못됐어요.
네.
그러면 통신사 이제 고객센터 연결을 하잖아요.
네.
좀 해줄래? <laughs>
아, 고객센터.
이렇게 제가 이렇게.
그러니까 그게 뭐예요? 숫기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? 아니면 막
제가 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.
아, 낯을 전화인데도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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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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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얼굴이 보여.
나 말 못하겠어. 아니, 근데 그 수만 명이 보고 있는 야구는 어떻게 하셨어요?
<laughs> 그러니까 저도 신기해.
아니, 거절도 잘 못하세요?
그게 정말 제일 사실 큰 거예요.
아, 거절을 못 하는 게.
이거는 제가 연애할 때 이 사람의 성향이 그렇다 보니 저는 또 말을 잘해요. 그래서 제가 대신 해줄 수 있어서 상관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거절 같은 걸 할 줄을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막 근데 대신 제가 하게 되는데 제일 또 큰 거는 그러니까 술을 잘 이렇게 먹진 않지만 한 번씩 약속이 있으면 거절을 못해서 아, 내일 피곤할 건데 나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 거예요.
네.
잘 못해요.
아, 이거는?
아니
다 얘기하세요. 뭘 대신해 줬는지.
잠깐 그리고 있어봐.
짜장면 시키고.
잠깐 내가 다 일단 얘기를 좀 먼저 해볼게.
오케이.
그래서
근데 혹시 그런 술자리도 거절해 주신 적이 있습니까?
네.
그래서 제가 이렇게
예. 해줬어요? 해줬어요?
아, 진짜? 진짜까지? 아.
<laughs> 근데 이제 제가 거절을 그러니까 뭐 근데 대신 제가 하게 되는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다음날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이렇게 막 하니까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서 거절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게 민정 씨는 되게 문호 씨를 사랑하나 봐 이렇게. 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러니까 제가 꽉 잡고 산다 뭐 이렇게.
그러니까 저게 이제 문제, 저런 문제인 거예요.
아, 잡고 산다?
예.
예, 뭐, 예.
잡혀 사는 느낌이구나.
그러면 이제 아, 참 뭐야 진짜 내가 진짜 온갖 악역하고 자기들끼리는 좋은 역할 다 하고 있고 씨 그냥 내가 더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거죠.
맞아요.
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우리 김문호 선수는 대체 야구 빼고 할 줄 아는 게 대체 뭔가요? <laughs> 지금 저기 인큐베이터에 있는 신생아랑 별로 크게 다를 게 없는데.
이제 같이 만나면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그런 걸 잘한 친구가 옆에 있으니까 이거를 이 친구한테 맡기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사실 그런 심리를 우리는 그 몰빵이라고 하거든요. <laughs> 어차피 이 친구는 그걸 어려워하는 것 같지도 않고, 또 엄청 잘하고.
아, 네, 그렇죠. 그렇죠. 네, 네, 네.
능력치를
네.
예?
몰빵을 한 거예요.
네.
거절해?
제가 거절당하는 상황에 많이 노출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거절을 많이 당해본 사람은 거절하는 게 조금 힘든 사람이 있거든요. 그러면 인간이 겪는 첫 번째 거절이 뭐냐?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은 부모가 친밀하지 않은 건 자녀를 거절하는 거라고 말해요. 그러니까 분위기가.
네네.
저희 집은 좀 정기적으로 문제가 생겼어요. 사건이. 아버지가 이제 그 화토 치셨거든요. 그리고는 이제 돈을 다 잃고 들어오면 희한하게 엄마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빨리 도망가라는 거예요.
왜?
그러니까 이제 벌어질 일을 알잖아요. 그걸 이제 어린 저한테만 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럼 빨리 도망가라.
얼마나 무서웠을까.
그럼 저는 이제 죄책감을 갖고 도망가는 거예요. 또 너무 무섭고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숨어 있다가 그 들어가는데 이렇게 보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막 그럼 본인이 죽으면 될 거 아니냐 그러면서 머리를 이제 신발장에 막 찢고 계시더라고요. 그걸 초등학교 때 봤어요.
그러면서 저렇게 해서는 안 죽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웃으면 안 돼, 웃으면.
그냥 액션 가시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리고는 이제 무서우니까 또 얼른 도망가고. 예, 그런 생활을 저는 고등학교 넘어서까지 계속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저한테 되게 안 좋은 습관이 생겼는데 싸우고 싶지 않아.
맞아. 맞아.
투쟁하고 싶지 않아. 얼굴 붉히고 싶지가 않아. 착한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인 거예요. 싸우는 것도 싫고 분쟁도 싫고.
음.
근데 우리 선수님은 그러니까 제 경우에는 그렇더라고요.
그냥 남래.
제 경우에는.
근데 저는 말씀하시는데 제 얘기인 줄, 저랑 똑같았어요. 그냥 저도 약간 그러니까 부모님 일은 아닌데 저도 이제 싸우거나 얼굴 붉히는 게 싫어서 이제 그런 걸 좀 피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냥 피하고 그냥 아예 그냥 좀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. 음.
근데 우리 선수님은 어떤 이유 때문에 얼추는 알고 계실 텐데 어떤 것 같으세요?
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예전에는 이제 운동하는 선수들이 이제 폭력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됐었거든요. 네.
아.
그래서 이제 또 예전에는 이제 예절 교육이라는 명목 하에 이제 감독님들, 코치님들이나 선후배들한테 이제 뭐 많이 맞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좀 어두운 환경 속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윗사람이나 아니면 좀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네네네.
아, 불편한.
네네네.
맞아, 맞아.
아. 그래서 그렇구나. 거기는 거절이 없지 않아요?
네네네네네네. 근데 저희 때는 뭐
그렇죠. 그리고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감독님이 뭐 이렇게 사인을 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선수가
그럼 다음 출전도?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철두철미하게 누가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네네. 그렇죠.
사실 선수가 공을 치는 것 같고 공을 던지는 것 같지만 감독님이 계속 사인을 할 거 아니에요.
네. 네, 그렇죠. 네.
이렇게 뭐 번트해.
네네네.
근데 내가 보기엔 이건 번트할 상황은 아닌데?
네. 그런 생각 자체를 못 하게 되는 거죠. 네. 네.
아.
언제부터 선수 생활 하셨어요? 중학교 때?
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시작했습니다. 네.
아, 그때 그러면은 와, 몸에 배겼겠다, 문화가.
그러니까 내가 이제 컸는데도 나한테 사인을 보내는 내 마음의 코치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난 아직도 내가 독립된 인격체고 성인이 됐는데 사실은 우리는 그 사인을 받는 거거든요.
아 근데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너무 저희 신랑의 그런
그래, 마음이 아픈 거예요.
아니 근데 그거를 왜 제가 감당? 그러니까 나 남들한테는 다른 사람한테는 다.
야, 보통 얘기가 저 이럴 줄 알았어요. 아, 나 그런 얘기를 들어서 너무 남편에 대해서 마음이 아프고 제가 이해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요. 이럴 줄 알았는데 그걸 왜 내가 감당해야 돼?
와.
아니, 그걸 왜 내가 감당해야 되냐고. 아니, 나 그냥 춤추고 살 건데 그걸 왜 내가 감당해야 되냐고.
이야, 마지막 한 문장이 너무 소름 끼쳤습니다.
야, 이게
우리 남편이 그런 아픔이 있는데 그걸로 내가 감당해.
모든 사람한테 거절을 <laughs> 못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제가 악역을 맡으니까. 그러니까
그럴 수 있지.
이 사람 주변에서 저만 악역을, 그러니까 저한테는 제가 감당해야 되는 건 거예요.
아무래도 이제 원래는 거절을 잘했다 하더라도 스트레스 없이 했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죠.
근데 봐봐요. 아내분은 어쩌면 내가 원래 평상시에 좋음이 이만큼이지만 남편이 자꾸 사회활동하고 뭐하고 뭐 하는데 너무 쑥스러워하니까 내가 지금 공기압을 좀 더 넣어야 되겠네? 이러는 게 그러면 생길 수도 있다고요. 근데 저는 이 문제가 더 심각해지면 지금 아내분이 젊고 에너지가 있는데도 지금 이렇게 조금씩 마음의 뚝이 터지고 있다고 보거든요.
맞아.
그러니까 나도 그냥 이렇게, 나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어. 남편이 이렇게 딱딱 쳐주면 좀 자기가 이렇게 딱 거절할 건 거절하고 가지고 올 건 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의도치 않게 내가 좀 더 세져야 되고 남편이 너무 부드럽고 부드럽다 못해 때로는 이거 너무 좀 너무 너무 그런 거 아닌가? 근데 여기에 이제 더 가잖아요? 그러면 애들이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잖아요? 그러면 이제는 자기야 내가 감당하기 어려워. 나 진짜 이거 남자애들 힘들어. 자기가 이거 좀 해줘.
맞아요. 근데 애기 둘 낳고는 사실 한번 애 둘 낳고 에너지를 다 쓰고 있는데 고객센터 전화까지 하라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.
와. 아.
이 에너지를 다 쓰기 싫어. 나 이제 나 눈물 날 것 같다. 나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에너지 썩기 싫어. 안 좋은 거 하기 싫어. 이렇게 이제 왜 나 악당 역할만 계속 시키냐고. 그때 그랬던 거 갑자기 눈물 난다. 그때 진짜 막 육아를 막 힘들게 하고 있는데 <laughs>
서러우셨구나.
애기들한테도 거절 못 해가지고 <laughs> 애 안 씻기고 있으면 애들이 씻기 싫대. <laughs> 애들이 안 잔대. <laughs> 그럼 이제 제가 야, 안 자! 이러면 이제 애들이 막 그러고.
또 나쁜 역할 하게 되고.
근데 지금은 되게 위트 있게 봐줄 수 있지만 이게 계속 간다면 아내도 힘드는 날이 올 수도 있지 않겠냐. 자, 그러면 이거를 해결하려면 지금은 현재를 거절하는 게 아니라 그 과거의 그것을 우리가 좀 머리에서 끊는 거를 훈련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이미 그 시절에서 20년, 30년이 멀어져 있는데 그 20년 전 그 감독님의 그 아버지의 그리고 그 험한 분위기의 영향을 그 사인을 내가 지금도 받고 있네.
그렇죠.
내가 원하는 대로 실수를 해도 번트를 대고 싶으면 내가 번트 대고 내가 삼진 아웃을 당한 한이 있더라도 이거 내 인생의 내 그라운드인데 그냥 본인이 원하는 걸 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
네.
진심으로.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이 도미노가 안 일어날 것 같아요.
음.
안 그러면 아내한테 문제가 생기고 일이 생기면 그게 다시 또 우리는 가족이니까 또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네.
가족은 또 하나의 개념이니까.
맞아.
네.
우리 선수님께서 지금은 어른이 된 선수님이 그 초등학교 때 그 친구한테 한번 메시지 한번 해주세요.
네.
문호야, 힘든 거 아는데 이제 모든 거 다 잊고 너를 위해 싸웠으면 좋겠다. 가족을 위해 싸우고 나를 위해 싸우고 좀 당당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. 지금처럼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게 함께 하자. 네.